안녕하세요. 서울선 혈관통증센터 인터벤션 영상의학과 이윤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터벤션 영상의학과 전문의 양우영입니다.
인터벤션 영상의학과 전문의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TAME이라고 하는 새로운 통증 치료의 시술이 있는데요. 동맥혈관의 이상에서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혈관 시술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상당히 생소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본, 북미, 유럽 이런 곳에서는 그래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고 환자 치료에 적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아직 신의료 기술을 통과하지 않은 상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겠다는 치료 방법인데, 이런 시술이 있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모였습니다. 정확하게 인정받고 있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소개를 할 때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여기 세 분도 헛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내용만 말씀을 주셔야 되는데요. 이 시술을 소개하고 그 이후부터 연구되어 와서 시술을 하게 된 근거가 됐던 것들은 딴 거 할 거 없이 논문입니다. 논문. 형사들은 조서로 죽이고 판사들은 판결문으로 죽인다. 의사들은 논문으로 죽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읽어드리자. 좀 쉽게 하려고 저희가 논문 읽어주시는 남자 둘을 모셨습니다. 이 혈관에 굉장히 스페셜티를 갖고 계시는 실력이 뛰어나신 원장님들이시기 때문에 오늘 TAME 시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분 준비되셨죠? <laughs> 네. TAME이라는 시술 간략하게라도 이게 어떤 시술인지 우리 양호영 원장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AME은 미세동맥 색전술이라는 시술입니다. 보통 만성 근골격계 통증이 있는 분들이 대상인데요. 특히 관절에 통증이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관절통이 있으시면은 여러 가지 치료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약물이나 물리치료, 아니면 주사치료 등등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 치료를 3개월 이상 지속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전혀 좋아지지 않거나 만족도가 좀 떨어질 때 해볼 수 있는 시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방법은 손목이나 허벅지 안쪽에 있는 혈관을 통해 거기에 한 2mm 또는 3mm 정도 되는 작은 통로를 하나 만들고요. 그 통로를 통해서 통증을 일으킬 만한 이상 혈관, 미세 동맥을 찾아서 그 동맥에다가 약물을 뿌리는 형식으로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보통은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 같은 게 전혀 필요 없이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입니다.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흔히 얘기하는 지긋지긋한 관절염 이런 거, 여러 치료들을 많이 했는데도 잘 되지 않을 때 숨은 원인으로 동맥혈관이 이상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거를 찾아낸다. 그 찾아내면 치료를 한다. 그 내용이군요. 그러면 이 시술이 이제 소개된 논문이 있을 텐데요. 처음 시작한 논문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김재원 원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실까요?
TAME 시술이 처음 소개된 거는 JVIR이라는 영상의학과 intervention 학술지에 소개가 된 것이고요. 비수술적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는 부착부 염증을 가진 환자에 있어서 미세동맥 색전술을 적용했다는 것이 그 제목이 되겠습니다.
논문의 저자는 일본의 정형외과 의사인 오쿠노 유지라는 사람이고요. 우리 서울선과 TAME 공동 연구 및 협력치료 MOU를 맺은 분이기도 합니다.
저도 화상을 통해서 <laughs> 대화를 나눠봤는데 정형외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혈관 쪽에 대한 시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많이 갖춰주신 분이었습니다. 이 논문 SCI 논문이죠. 그 지금 말씀 주신 그 저널은 특히 혈관 시술 부분에서는 최고 권위라고 평가받는 논문인 걸로 알고 있고, 먼저 논문이라 하면 개요를 작성하고 그 개요들의 대부분 논문의 내용이 엑기스처럼 집중이 돼 있는데, 엑기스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 논문의 목적이거든요. 연구 목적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 누가 말씀 주시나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 논문의 목적은 비수술적인 치료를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착부 염증이 계속 지속되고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에 미세동맥 색전술을 적용해서 그 통증을 줄여보겠다 하는 게 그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목적을 그렇게 명시를 하면은 제가 아는 논문의 흐름상 어떻게 달성하겠다 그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요. 맞죠, 원장님? 네. 어떤 식으로 연구 디자인을 해서 진행하셨을까요? 아, 김재현 원장님이시군요. <laughs>
여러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았던 만성통증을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에 대해서 동맥조영술을 시행을 해보면 정상적인 동맥 외에도 염증과 관련돼서 생겨있는 비정상적인 미세동맥들이 생겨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 찾아 들어가서 막아주는 것, 그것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방법을 가지고 치료를 해봤다는 거군요.
해봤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치료를 해본 결과가 나왔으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laughs> 열심히 하고 있겠죠? 네, 그럼 그 결과 좀 소개해 주시죠. 아, 또 김재현 원장님인가요?
초기 논문을 소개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 8케이스를 가지고 논문이 작성이 돼서 한계가 있습니다만, 말씀드린 그 부착부 염증이라는 게 뭐냐면 뼈에 근육이나 인대 같은 게 붙게 되죠. 붙는 자리에 염증이 잘 생기고 이것이 잘 치료가 안 되는 건데, 어깨에 생기는 회전근개 건염이라든지 아킬레스 건염, 그리고 무릎에 생기는 슬개 건염, 혹은 족저근막염 같은 그런 잘 치료되지 않는 환자들에 대해서 미세동맥 색전술을 시행한 결과 기술적으로는 100%의 성공률을 보였고 큰 합병증 없이 시술이 잘 진행이 되었고요. 특히 중요한 통증 측면에 있어서는 자기의 주관적인 통증을 숫자로 표현하는 이 VAS score라는 게 있는데, 그것을 했을 때 시술 전에는 약 평균적으로 73점 정도의 자기의 통증을 표현했다면 시술 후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9점 정도로 표현할 정도로 굉장히 큰 효과를 보였습니다. 굉장히 놀랄만한 성적이긴 한데 다만 임상 연구이기 때문에 TAME의 효과를 전적으로 얘기하기에는 아직 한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통증 부위가 한 부위만 아니라 이 관절 어느 곳에 있는 통증이든지 그 원인이 있다면은 치료가 또 잘 될 수도 있다는 희망을 주게 하는 논문이 되겠네요. 근데 동맥을 지금 막는다고 좀 하셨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동맥을 막으면 큰일 나지 않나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정상 동맥이 아니라 염증과 관련된 비정상적인 아주 작은 혈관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오히려 막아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는 치료를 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떤 논문들이 좀 나와줘야지 치료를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냐, 이제 거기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아무래도 말씀하신 대로 첫 논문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족한 점, 제한점이 없는 거는 아닙니다. 지난 10년간 여러 추가 연구들이 이루어져 왔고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기존 연구들은 한 환자를 가지고 치료를 했을 때 어떻게 되더라 정도의 약간 관찰 일지 정도였다고 하면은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RCT라는 연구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비교군을 설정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환자를 모집을 해서 TAME 치료를 실제로 시행하는 환자군과 TAME 치료를 시행하지 않는 비교군을 설정을 한 다음에 연구를 진행을 해서 그 비교군이 효과에 비해서 치료를 받은 환자군의 치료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또는 동일한지 그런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RCT라는 그 연구 결과가 꼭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RCT가 나왔나요?
2021년 작년에 처음 맞습니다.
아, 21년이요.
미국에서 RCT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제목은 여기 아마 띄워주실 텐데, 퇴행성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무릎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잖아요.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들이 대상이 됐는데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그 병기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1기에서 4기로 나눠지는데요. 4기 아주 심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연구에서 제외를 했고요. 나머지 1기에서 3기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 TAME 치료를 한번 시행을 해봤습니다. 일부 환자는 실제로 TAME을 시행을 하고 일부 환자는 TAME과 비슷한 실제 TAME이 아닌 시술을 시행을 해서요, 결과를 도출해 봤는데요. 결과 역시 TAME을 시행하지 않은 환자분들은 전혀 통증 호전이 없었죠. 그와 대비해서 TAME을 시행한 환자분들은 아주 분명한 통증 감소 효과가 있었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3명 중에 2명에서 확실한 통증 감소를 보였고요. 아까 말씀하신 VAS score 0점은 아무 통증이 없는 아주 편안한 상태를 말하고요. 100점은 참을 수 없을 만큼 아주 극심한 통증을 말하게 되는데요. 이 환자분들이 대부분 다 시술 전에는 80점대 VAS score를 보이다가 시술 후 12개월이 지났을 시점에서 평가를 했을 때 VAS score가 30점 미만대로 떨어져서 분명한 효과가 이 TAME이 있다고 입증이 일단 되었습니다. 숫자로 확실히 보니까 얼마나 좋은 효과를 보이는지 확실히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확신을 주는 치료가 되겠군요. 예, 물론 더 많은 데이터들이 축적이 되고 안전한 치료가 되는 건 사실이겠지만 RCT라고 하는 논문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적어도 지금 무릎 관절염 쪽에서는 효과들을 좀 인정을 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어서 좀 도입이 빨리 된다면은 지금 치료받지 못하고 있는, 여러 치료에도 호전되지 않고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이 많거든요. 한 줄기의 희망이 될 수도 있겠다. 그 많은 분들 중에 동맥혈관 이상이라는 것으로 나을 수 있는 분들이 반드시 섞여 있다. 그분들을 빨리 찾아내서 빨리 치료를 해드리면 적어도 그분들은 우리가 구해드릴 수 있다. 제가 지금 이 시술에 대한 내용들을 좀 들어보니까 일단 첫 번째는 문제가 있는 걸 잘 발견을 해야겠네요. 진단이 잘 돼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동맥혈관을 들어간다고 하셨잖아요. 동맥혈관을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혈관에 들어가서 이상 동맥혈관을 잘 찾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겠고, 그리고 그거를 제거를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진단은 보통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나요?
이제 엑스레이나 MR 같은 영상적인 그런 기법으로 일단 진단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 의사의 진찰과 환자의 만성 통증에 대한 병력 청취가 같이 이루어지면서 진단이 되겠습니다.
진료를 잘 보시는 정형외과, 통증의학과 선생님의 진료와 영상을 잘 보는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진료가 반드시 필요하겠군요.
네.
그러면은 동맥혈관을 들어가는 사람은 누가 <laughs> 들어갑니까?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 영상의학과 전문의 중에 intervention이라고 하는 혈관 시술을 하는 분들이 1mm, 2mm도 안 되는 관을 가지고 들어가서 동맥혈관을 잘 찾아낸다. 그러면 그 혈관을 막는 방법은 색전술이라고 하는 그걸로 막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저도 좀 합니다. <laughs> 간암이 있을 때 아주 뭐 1mm, 2mm 되는 간암들도 그렇게 동맥을 찾아 들어가서 다 막던 사람들이거든요. 매일 아침 한두 케이스씩은 다 하셨잖아요. <laughs> 네, 이제 밥 먹듯이 하던 시술인데 그 부분이 이제 통증 치료에 적용이 됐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렇다고 하면은 진찰을 잘하는 정형외과 의사, 통증 관리도 잘하는 통증센터, 혈관 시술을 잘하는 intervention 혈관 시술이, 거기에 더해서 금상첨화라고 하면은 혹시 혈관 시술하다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면 얼른 해결해 줄 수 있는 혈관외과 의사까지 있는 곳이 어딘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서울선 혈관통증센터의 intervention 영상의학과 이윤학이었습니다.
양우영이었습니다.
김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